안녕하세요. 호동여의 이코치입니다. 한글을 영어식 순서로 진행하면서 훈련하시면 장문에 유익하고, 직독직해에 유익하고, 반복훈련하시면 동시 통역이 됩니다. 굳이 영어로 할것 없이 한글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마가복음 1장 40절. a m 한 사람이 있었어요. 자, 주어가 나오면 동작이 나오겠죠. a m 캠. 왔어요. 누구에게? 이동 접착하는 대상 은투힘 그는 예수님 이십니다 자, 음에는 음인데 한 사람의 상태를 설명하는 것 with lepers 함께하는 것이 있는데 문둥병이 함께하는 사람 문둥병에 걸린 그 사람 이런 뜻입니다. 자, 행용사 덩어리입니다. 앞에는 명사를 풀었으면 행용사 덩어리. A man with lepers came to him. 문둥병에 걸린 그 사람이 came to him. 예수께 왔습니다. 순서대로 가세요. 한 사람이 왔는데 문둥병 보니까 그 사람 보니까 문둥병에 걸려 있었고 왔어요. 이동접자하는 대상은 예수님에게 왔어요. 그리고 또 동작을 하는데 b e 간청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에게 간청을 했어요. 간청하는 자세는 온, 접촉을 하고 무릎을 접촉을 땅에, 즉 땅에 접촉을 하고 즉 무릎을 꿇고 간청한, 간청하는 한간청 문둥뱅자의 모습을 볼수가 있습니다. 자, A man with lepers came to him and begged him on his knees. 그의 간청의 내용을 볼까요? If you are willing, 당신이 기꺼이 원하시면, you can, 당신은 할 수가 있어요. You can 할 수가 있어요. Make me clean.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는데 나를 깨끗하게. 오행식입니다. 행신은 잊어버리고 순수대로 당신은 하실 수 있어요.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함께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Amen with leprosy. 이 사람은 with l e p r o s 참으로 불치병이 함께 했습니다. 정서적으로 수치심, 절망감, 불안감, 수혜감으로 가득했겠죠. 그러나, 어, 예수님에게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청을 했습니다. 원하시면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믿음에 고백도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인생에 무엇이든지, 인생의 문제가 무엇이든지 주님께 가져가 놓으시면 예수님은 치료하실 수 있고, 고칠 수 있습니다. 오늘 그런 기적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Amen. We r e e e s 제가 읽을 때 순서 영어로 생, 영어를 읽을 때 한글 아, 우리는 사고를 한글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글로 사고를 하되 바로 직독직해 바로 읽으면서 바로 사고하세요. Yeah. A man with leprosy came to him and begged him on his knees. If you are willing, you can make me clean. 자 갑니다. 41절 가득한데요. filled 뭐로 가득할까요? with, 함께 하는 것은 compassion. 동정심으로 가였어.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죠. 예수께서 reached, 내밀으셨어요. 밖으로 내밀으셨어요. reached out, reached out, reached to 해도 되겠지만, 밖으로 내미는 동작을 강조하죠. 밖으로 내미는 걸 보니까 뭐냐면은, his hand. 예수님께서 reached out his hand. 밖으로 손을 내미셨어요. and touched, 만졌었습니다. 그를 만졌어요. 평생에 소외된 이 인생을 이 사람을 아무도 접촉하려 하는 사람이 없는 이 사람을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 만지셨어요. 주님은 누구든지 그에게 나오는 자를 소외시키지 아니 하시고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 하시고 사랑으로 만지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I am willing. 내가 원한다는 기꺼이 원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I said. 그가 말하기를 be clean. 깨끗하여 질지어다. 깨끗하여 질지어다. 여러분 의 인생의 문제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잘 될지어다. 여와를 경외하는 자는 잘 될지어다. 깨끗하여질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아, 예. 4 2절로 갑니다. immediately 적각적으로 적각적으로 the l e p r e s left him 그로부터 떠났습니다. the left him the refreshed left from, from이 와야 할것 같은데, 영어는 타동사는 이렇게 바로 목적이 옵니다. 그건 우리가 문장 속에서 반복훈련함으로써 익숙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left, him, 문둥미 떠났습니다. 그에게서. 그리고, and he was, uh, he was 이런 상태가 되었는데, killed, 치료를 받았어요. 예수님은 sent 보냈습니다. send, sent, 과거형 그를 보냈어요. send him, send him, nt 바람, t 바람 생략. Jesus sent him. 스세님 away 보내서 어 떨어지게 했습니다. 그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하셨는데 적각적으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적각적으로 그리고 함께하는 것은 with a strong warning 강한 경와 더불어서 그를 멀리 보내셨습니다. 오랫동안 가족과 격리되어 있었고 안식과 떨어져 있었던 이문둥병자에게 주님께서 좀 가서 시어라는 그런 결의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Immediately, the lepers left him and he was cured. Jesus sent him away at once with a strong running. 44절입니다. 삼가라. 경고를 하는데, 경, 경고의 내용이 무엇인가? 주의하라는 거. C. 뭘 주의합니까? d h a d yeah. 자, C 다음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김 명사, 명사 덩어리 왔습니다. d h a d yeah를 주의하라는 거. 너는 don't tell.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자기가 낳았다는 사실을, tell to anyone, 어떤, 어떤 사람에게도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but go show, 가서 보이라는 거예요. 너 자신을, 이제 네가 깨끗하게 난네 모습을 사람들에게, 네 친지들에게, 가족들에게 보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먼저 제사장에게 보이라는 것입니다. You sell to the priest, go Show yourself to the priest and offer 라는 겁니다. 뭘드립니까 희생 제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Of sacrifices, 희생 제물을 풀어 설명하는 명행용사덩어리 어, 그것은 뭐냐면 that Moses 모세가 command e d 명령한 거예요. 명령한 건데 for your cleansing, 너의 정결케됨을 위해서 명령한 것. 구약 레이기에 문득령에 걸렸다가 나면 반드시 제사장에게 낳았다는 증거로서 제물을 드려야 한다는 규리가 나옵니다 자한번더 설명하기를 as a testimony to them 증거로서 증거로서 그들의 제사장들에 대한 증거로서 오퍼를 풀었으면 부사단을 증거로서 드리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드리라는 거예요 See that you don't tell this to anyone but go show yourself to the priest and offer sacrifices that Moses commanded for your cleansing as testimony to them. 자, 길기 때문에 한번 해석을 해 볼까요? 삼가야 상가세요. 데리야르 유돈 될뭘삼가냐면넌 이걸 말하지 말아야 하는데 어떤 사람에게도. 그러나 가서 보여세요. 여러분 자신을 너 자신을 보여 주세요, 제사에게. 그리고 드리세요. sacrifices, 목 제물들. 제물들을 드리세요. 그것은 모세가 명령한 건데 너의 정결케 됨을 어, 위해서 명령한 거예요. as testimony 증거로서. 그 제사장들의 증거로서 드리라는 것입니다. Instead 대신에 그는 갔어요. 갔으나 그 장소에서 나갔죠. Out. We went out. 그리고 b e g 비 n 뭔가를 시작했습니다. 시작했는데 시작한 그 대상이 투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자, to talk 말하는 걸 시작했어요. 자유롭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spreading the news. 내가 나왔다는 그 희소식을 spreading 막 전파하고 퍼뜨렸다는 거. Spreading the news. Instead we went out and began to talk freely. Spreading the news. 소식을 퍼뜨렸습니다. 그 결과로, 그 결과로, 예수 그리스도는 Jesus could no enter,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could no longer enter. 그정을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어디로요? 타운 마을로. 마을로? 드러내놓고 들어갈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a town o p 드러내놓고 들어갈 수가 없고, 대신에 버스 s s t a 머물렀습니다. 어디에? 아웃사이 i 바깥에. 마을 바깥에 머물렀어요. 좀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in lonely place, 한죽한 장소들에 찾아다니면서 머물렀습니다. 이제 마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것을 아시기 때문에, but stayed outside, 바깥쪽에 한적한 곳에 머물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yet the people, 사람들은 여전히 came 왔어요. 누구에게 그에게로, 그에게로, 그에게로 왔는데, from every 모든 곳에서, 사방에서, 예수님에게 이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얻기 위해서 나오겠죠. 갑니다. Instead, he went out and began to talk freely, spreading the news. As a result, Jesus could no longer enter the town openly, but stayed outside in lonely places. Yet people stay, still came to him from every hell. Kija, 지난주, 지난번에 Kija, I'm, on I'm on your side. I'm on your side. I'm on your side. I am on your side. 나는 접촉해 있는데 내 편에 나는 늘내 편이다. 계속해서 네가 무엇을 하든지 나는 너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I'm on your side. on you인데 동화법치 on you 해서 편한적으로 on, on, on your side I'm a on your side 천천히 이렇게 하실 수 있어야 되겠지만 또 말하다 보면 껌도 씹고 과자를 먹으면서도 음악을 들으면서 아주 우리도 빠르게 말하지 않습니까? 영어는 더 빠릅니다. I'm on your side. I am on은 거의 잘 들리지 않죠. 기능이기 때문에. Your side, I'm on your side. I'm on your side. I'm on your side. 나는 내네 편입니다. Get it on your side. 하님, 나 여러분 편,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